자, 십사 번. 어, 다음 주어져 있는 y는 이엑스승 지수함수가 주어지지? 그 위에 두 점이 주어져 있어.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주어져 있어. 근데 A, B 선분의 중점이지. 중점. 이 선분의 중점이 M이라는 조건 주어지지? 중점이 M이야. 중점 M. 자, 그럼 뭐가 보여? 그지? 선분의 길이비가 보이지? 얘 길이비가 얼마? 일 대 일이지. 중점이 인 거니까 일 대 일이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서 선분의 길이비가 딱 주어졌으면 어떻게 풀어있어? 그지? 내분점의 원리지? 맞지? 이 주어진 점들을 어, 어느 축? 그치? X축으로 다 수선을 내리고 Y축으로 다 수선을 내려주면 돼, 안 돼? 그게 내분점의 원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의 길이비를 다 여기서 수선 A점에서 수선을 내려. 수선을 내리니까 얘 점이 되고, 얘 수선 내리니까 이 점이 되고, 얘 수선 이 점이 되지. 그 다음 마찬가지 Y축 수선을 다 내려. 다 수선을 내려. 이렇게. 항상 기억을 하고 있어. 무조건 수선을 내려서 문제 풀어. 그래서 선분의 길이비를 X축상의 선분의 길이비, Y축상의 선분의 길이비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가 일 대 일이잖아. 얘도 몇 대면 일 대 일이야. 얘도 길이 같아. 자, 얘가 일 대 일이면 얘도 얼마? 일 대 일이야. 이렇게 얘를 기억하고 있으면 돼. 이렇게. 됐지? 자, 그럼 얘 길이비가 일 대 일, 얘 길이 일 대 일. 그 조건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구하는 값은 뭐냐면, 그 다음에 에이비 X좌표 주어지지? 에이비 X좌표가 얘, 얘를 주어져 있어. 그 때문에 엠엔 길이, 이 길이 구하지. 이 길이 구하는 거야. 이 길이. 자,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 이 길이는 이렇게 구하면 되지? 이 점의 좌표를 다 구해줘야 되지? 이 점의 좌표를, 이 점을, 이 직선을 구해서 이 점을 집은 함수값 체크해야 되지. 근데 이 직선을 구하기 좀 힘들어요. 주어진 X좌표 복잡 아닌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직선 구해서 집어서 풀어도 상관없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뭐 보여? 이 주어진 값의 길이 있지? 얘 점하고 얘 점 구하기 중점이 이 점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하면 중점을 해서 이 점 구할 수 있어요. Y좌표를 직선 구하지 않더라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 주어진 n에 대한 y값은, 이 y값은 이 점을 이 곡선에 집어넣으면 돼, 안 돼? 되지? 곡선 주어졌으니까 그냥 함수값 집어서 풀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됐나? 그럼 이는 직선 구하지 말고 이 점, 이 점의 중점의 좌표 구해주면 되고, 이 높이는 얘 주어진 값은 이, 주, 이 점을 집어넣어서 함수값 구해주면 돼. 그럼 두 개를 빼면 엠엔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맞지? 그 조건 가지고 가면 돼. 자, 그러면 일단 먼저 뭘 구해야 되지? 이 두 개의 중점의 좌표 구해야 되지. 자, 중점 구하자. 일단 주어진 뭘까? 로그 이의 이분의 삼이지? 얘는 로그 이의 얼마인데? 얘도 이분의 삼. 동량이지? 그럼 두 개를 더해주면 얼마 돼? 개수만 더해주면 돼, 안 돼? 얘 개수만 더해주면 되지? 개수만 더해주면 돼. 자, 두 개 더하니까, 얘 두 개 더하니까 얼마인데? 이분의 육이지. 자, 이분의 육에 로그의 얼마야? 이의 이분의 삼이 돼. 두 개 됐어. 그게 뭘 나눠줘야 돼? 이를 나눠준 게 얘 중점이지. 맞지? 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얘가 약분시키면 삼이 남지? 얘가 삼이야. 이렇게. 그럼 얘를 계산하면 분모 이가 있지. 이분의 삼에다가 로그의 얼마야? 이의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딱 됐지? 자, 그럼 얘를 구해서 얘가 되는 거야.
자, 구하고, 자, 그럼 그 마찬가지 얘를 이 함수에 집어넣으면 얘 함수값 구할 수 있지. 맞지? 함수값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돼. 집어넣어보자. 그럼 이에다가 x값 대신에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이분의 이분의 삼에 로그 얼마? 이에 이분의 삼이 되지. 뭐가 보이지? 로그의 성질이 눈에 딱 보여야 돼. 얘도 잘 나오잖아. 맞지? 얘가 밑이고 얘도 밑이 얼마야? 이지. 그럼 눈에 뭐 보여? 성질 딱 보여야지. 어떤 성질? A 로그에 A에 B가 있어. 얘 밑과 얘 밑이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럼 얘는 없어지고 그냥 뭘 적으면 되지? B만 그대로 적어주면 돼, 안 돼? 되지? 그 다음에 A 로그에 C 로그에 에이비가 주어져 있어. 자, 이 케이스는 어떻게 하지? 이 케이스는 앞에 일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그럼 C를 어떻게 하지? C를? 이 C를 없애줘야 되지. C를 없애주는 방법 뭐야? 지수 법칙이지? 지수 법칙에서 A에다 얘를 일단 생략해. 생략하고 적어봐. 로그에 에이비라 적어. 거기다 뭐 해주면 되지? C를 곱해주면 돼. 그러면 얘가 거듭제곱이 거듭제곱이잖아. 두 개를 곱해주면 얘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지? 만들어지. 이 C는 제외시키고 얘를 적고 전체 다 C승을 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런 조건 가져가면 된다. 자, 그러면 확인해보자. 잘 기억하고 있어. 얘도 마찬가지. 이 이 크게 보이지? 그럼 여기 이분의 삼 없으면 되잖아. 이분의 삼 어떻게 하는데? 다 얘를 다 생략해. 생략하고 그대로 적어봐. 이렇게 적고 전체 다 뭘 곱하면 되지? 그치? 이분의 삼승을 곱하면 되지. 그럼 얘는 어차피 곱해봤자 얘 두 개를 곱하는 거야. 곱하는 거니까 얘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맞지? 그러면 이제 같잖아. 얘 이, 이 같으니까 얘는 생략하고 얘는 얼마야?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밑이 이분의 삼이 되고 지수 얼마인데? 이분의 삼이 남아있지. 맞지? 얘를 집은 함수값이 얘가 되는 거야. 됐지? 이제 엠엔 길이 구하기 위해선 얘 집은 함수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직선 구하기 힘들다 했지? 구해도 풀어도 된다. 지금 함수값 구해주면 돼. 근데 그렇게 풀지 말고 얘를 풀자. 얘를 지금 함수값 구할 수 있지? 얘를 지금 함수값 구할 수 있고 얘 두 개의 중점이 얘 함수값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 지금 구하자. 이 집어넣어봐. 이건 집어넣으면 되잖아. 맞지? 집어넣어볼게. 그럼 얘를 구하니까 이에다가 x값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에 로그 얼마야? 이에 이분의 삼이 되지. 딱 뭐가 보여? 얘도 마찬가지. 밑, 밑 같아 안 같아? 같지? 이분의 일만 처리해주면 되지. 자, 어떻게 처리한다고 해서? 얘를 생략하고 어떻게 적어? 로그 이에 이분의 삼 적고 이 전체 가로하고 여기다 얼마? 이분을 곱해주면 돼. 얘를 여기다 곱하는 거야. 그럼 두 개를 곱하는 거지? 얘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얘 이, 이 같은 게 생략하고 얘는 얼마인데? 그치? 이분의 삼에 이분의 일승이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얘 주어진 값이 얘야. 그대로 적을까? 이렇게. 얘야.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보자. 얘를 집어넣으면 되지. 이 값 구해볼게. 얘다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얘가 얼마인데? 이에 지금 이에다가 얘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지. 이분의 오에다가 로그 이에 이분의 삼이에요. 로그의 이에 이분의 삼이에요. 이렇게. 마찬가지 이 밑, 밑 같잖아. 맞지? 얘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분의 오를 어떻게 한다고? 생략하고 이제는 다 지워. 지우고 그걸 어디 적는다고? 이렇게 전체 가로도 이분의 오승 적어주면 돼. 이렇게. 그럼 얘는 얼마 없어지지? 그럼 얘가 얼마인데? 이분의 삼에다가 이분의 오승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그러면 얘하고 얘를 구했어? 근데 그 중점이 얘 되잖아. 이 두 개 중점을 구해주면 돼. 두 개 대해서 뭐만 나눠주면 돼? 이만 나눠주면 되겠지, 맞지? 두 개 대해서 이만 나눠주면 돼. 이렇게. 자, 그럼 얘 구하자. 두 개 다 해볼게. 두 개 다 하는 거니까 얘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오승에다가 더하기 얘지 이분의 삼승이 얼마야? 이분의 일승이잖아. 그다음 뭐만 나눠준다고? 이만 나눠준 게 얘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에다 함수값을 내분점을 통해서 구했어. 중점을 통해서. 자, 그러면 m의 길이 구해보자. 자, 엠엔은, 엠엔은 뭘 빼면 되지? 얘 함수값에서 얘 함수값 빼면 되지. 얘 함수값. 근데 얘 함수값은 앞에 분모 이분의 일은, 이 분모 이분의 일은 앞에다가 그냥 이분의 일 곱하면 되지. 이 전체에다가 이분의 일 곱해야 되는 거지. 복잡한 걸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되지. 이분의 일 곱해서 풀어주면 돼. 자, 이분의 일 분배법칙 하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오승이 되고, 얘도 이분의 일 곱해봐. 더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일 되지. 거기다 얘만 빼주면 되지. 얘가 얘란 말이야. 빼기 얼마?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삼승이 되지. 이렇게 됐지? 자, 우리가 다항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지? 그치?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공통인수를 묶어내는 거야. 예를 들어볼게. 에이 사승에 빼기 에이제곱이야. 얘를 묶어낼 때 어떻게 묶어내지? 그치? 지수가 작은 놈을 묶어내지. 지수가 작은 놈을 묶어내는 거야. 뭘 묶어내? 에이제곱을 묶어낸단 말이야. 그럼 에이제곱을 묶어내면 뭐가 남아있어? 이게 뭐가 남아있어? 얼마? 에이 이승 남아있지? 에이 이승. 얘는 얼마? 빼기 일이 남아있단 말이야. 자, 그럼 얘가 정수일 때, 자연수일 때는 이 지수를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유리수 들어가면 학생들 어려워해. 자, 묶어낼 때는 작은 놈을 묶어내고, 묶어내고 나서 남아있는 값은 얼마냐면, 이를 묶어낸 게 이를 묶어냈잖아? 그러면 여기다 지수에다 뭐 이를 빼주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남아있는 놈이 에이 이승 빼기 에이 영승, 에이 영승 일이잖아. 그렇게 해주면 돼. 맞지? 작은 놈 묶어내되 각각의 지수에다 뭐지? 묶어낸 놈을 빼주면 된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여기서 볼게. 일단 지수 볼게. 밑이 다 이분의 삼승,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밑이 같잖아. 맞지? 자, 같기 때문에 뭘 묶어내? 지수가 작은 놈, 지수가 작은 놈 이분의 오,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얘가 작지? 맞지? 그럼 뭘 묶어낸다? 항상 기본적 원리 따라가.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일승을 묶어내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괜찮으니까. 항상 다항식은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공통에서 묶어내는 거잖아. 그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자, 묶어내면 얘가 뭐가 남아있어? 앞에 이분의 일 남아있잖아. 그럼 지수는 뭐 안 되지? 묶어낸 놈이 이분의 일인 거니까 이분의 일 묶어냈지? 그럼 이 지수가 얼마? 이분의 일승. 됐지? 얘도 어차피 다 묶어냈으니까 그냥 일이 남을 거고 얘 이분의 일승 빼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 됐지? 그럼 확인하자. 자, 그럼 얘가 얼마인데? 이분의 삼승에다가 이분의 이분을 빼면 이분의 사승이지? 이가 남지, 이렇게. 이. 그럼 얘는 이분의 삼승, 이분의 다 묶어내니까. 맞지? 일 남지? 그럼 여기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만 남아있지, 이렇게. 얘는 이, 빼기 이분의 삼승에다가 얘 얼마? 이분의 이지? 그럼 일이 남아있어, 이렇게. 얘만 남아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만 계산해주면 돼. 답이야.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일승이 되고, 얘 계산할게. 얘 계산하면 사, 사분의 구지? 일분의 이 곱하면 팔분의 구가 되고, 얘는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 빼기 얼마? 이분의 삼이 되지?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잖아. 맞지? 마이너스 일이지. 얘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이렇게.
그럼 얘를 계산 얼마야? 얘는 팔분의 팔이어. 얘는 팔분의 일이지. 팔분의 이 돼. 그럼 얘 두 개 곱해주면 돼, 안 돼? 그게 답이야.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은 루트 씌우면 되지? 얘 계산하면 얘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지. 전체 되는 거니 각각 유리, 유리화시켰어. 그러니까 유리화시키면 얼마야? 이분의 루트 육이지? 얘가 이분의 루트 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두 개 곱하니까 얼마야? 십육분의 얼마? 그치? 루트 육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그래서 이 문제는 공통인수를 묶어내면 좀 식이 간단하게 만들어진다는 거. 그래서 십육분의 루트 육이 되지. 그 답은 삼 번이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도 중요한 거니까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항상 선분의 길이비가 주어 있으면 모든 주어진 점들을 X 수준을 발 내리고 Y축 수준을 내려야 돼. 그럼 이 길이비를 뭐를 통해서 푼다고? 그치? X축상 길이비, Y축상 길이비로 가지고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중요한 문제야. 네 번째 원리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 워낙 잘 나오는 거다. 기하에서.